여호수아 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본문과 주제 소개. 오늘 본문은 여리고 성의 함락 장면의 절정과 함께 순종의 열매와 불순종의 결과를 동시에 보여주는 본문이다. 라합의 구원, 성의 진멸, 온전히 바치라는 명령의 의미, 그리고 여리고 재건을 금하시는 하나님의 선언까지 하나님 나라의 거룩과 공의, 그리고 구원의 길이 어떻게 함께 흐르는지를 보여준다. 본문 배경과 핵심 메시지. 여리고는 가나안 정복의 첫 성이자 가장 견고한 성이었다. 하나님은 전쟁의 방식이 아닌 예배적 행진을 통해 성을 무너뜨리셨다. 이 승리는 인간의 기술이 아닌 하나님의 주권을 드러낸 사건이다. 본문의 핵심 메시지는 두 가지다. 거룩한 승리는 온전한 순종을 요구한다. 하나님은 심판 가운데서도 구원의 길을 여신다. 라. 또한 온전히 바치라 헤렘는 단순한 금지 조항이 아니라 승리가 하나님께 속했다는 신앙 고백의 표현이다. 본문 묵상. 일. 여리고 성의 무너짐 하나님이 이루시는 승리 십오 절에서 이십 절. 이스라엘은 칠 일 동안 묵묵히 행진했고 마지막 날에는 일곱 번을 돌았다. 인간의 눈으로 보면 비합리적이지만 하나님의 지시에 대한 단순하고 온전한 순종이 기적을 일으킨다. 성은 무너졌고 백성은 성으로 올라가 점령했다. 함성을 지르라 내가 너희에게 이 성을 주었다는 말씀은 승리가 이미 하나님의 손에 있었음을 보여준다. 내가 노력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시는 문 위로 내가 걸어 들어가는 것이 승리임을 다시 깨닫게 된다. 이. 라합의 구원 심판 속에 남겨진 은혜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라합은 정탐꾼을 숨겨준 믿음으로 성 안에서 유일하게 구원을 얻는다. 가나안 심판은 단순한 멸망이 아니라 오래 참으신 끝에 내려진 공의의 행위였다. 그 가운데 하나님은 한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구원의 문을 열어두셨다. 라합은 이스라엘 공동체 안으로 들어와 정착하게 되고 결국 메시아 계보에까지 이어진다. 하나님은 언제나 심판 속에서도 구원의 줄 하나를 걸어두신다. 삼. 거룩한 구별 온전히 바치라 십칠 절에서 십구 절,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하나님은 여리고의 전리품을 온전히 바치라고 명령하셨다. 이는 첫 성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앞으로의 모든 정복이 하나님께 속했음을 선언하는 행위였다. 그러나 이 명령을 어기는 자는 공동체까지 위험에 빠진다. 다음 장의 아간 사건. 신앙은 개인의 영역을 넘어 공동체를 살리거나 무너뜨릴 수 있다. 하나님 앞에서의 작은 불순종이 공동체 전반에 영향을 끼칠 수 있음을 본문은 깊이 경고한다. 마지막으로 여호수아는 여리고 재건을 금하는 선언을 한다. 하나님이 무너뜨리신 것을 인간이 다시 세우려 하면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된다. 우리 삶에서 하나님이 허물어주신 옛 죄의 패턴, 옛 생각, 옛 습관을 다시 세우려 하지는 않는지 돌아보게 한다. 오늘의 묵상 정리. 여리고 성의 함락은 인간이 만든 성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순종의 길이 무너뜨렸다. 라합의 가문이 살아난 것은 믿음의 줄을 잡았기 때문이었다. 그리고 하나님이 바치라고 하신 것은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돌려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라는 부르심이다. 오늘 본문은 승리, 구원, 거룩, 공동체 신앙의 핵심을 모두 담고 있다.
오늘의 결단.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작은 순종 하나를 즉시 실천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허물어주신 옛 성죄의 습관, 교만, 두려움을 다시 세우지 않겠습니다. 공동체를 살리는 선택을 하겠습니다. 묵상 질문 일. 여리고 성함락에서 가장 비합리적으로 보이는 부분은 무엇이며 그 부분이 왜 내 신앙의 도전이 되는가? 이. 라합의 믿음이 오늘 나의 삶에 어떤 적용을 줄 수 있을까? 삼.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야 하는 영역을 내가 붙들고 있는 부분은 무엇인가? 구독과 좋아요, 댓글 감사합니다.